자, 여자 목소리를 내실 수 있는 분의 한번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톤을 조금 올리시면은 됩니다.
네.
여기서 톤, 톤을 조금 올리시면
어,
이렇게 하고 나오잖아요.
오, 뭐야?
여기 조금만 더 올리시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됩니다. 네. <laughs>
뭐야? <laughs> 어, 뭐야? 그, 한번 그 목소리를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자기소개요?
네네네. 아, 그러면 잠깐 한 오 초 정도만, 네, 오 초 정도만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목이, 목이 너무 아파요. 제가 이게 뭐라고 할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투수입니다. 이렇게.
음, 알겠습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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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안녕하세요. 투수입니다.
오, 뭐야?
네, 이렇게 됩니다.
뭐야?
제가 지금 <laughs> 너무, 너무 긴장해가지고 잘 안 나오긴 했는데
네. 아, 대박이다.
제가 이거를 진짜 많이 해볼 때 열 시간까지 해봤어요. 힘들어요.
이걸 열 시간 동안 하셨어요. 중간에 이제 막 문 열고 막 들어오시면 되게 막 상황이 <laughs> 난감하시겠어요, 되게.
네. 네. 한번 네, 문 열고 부모님이 들어오신 적이 있습니다.
아,
이제 딱 안녕하세요 하는데 부모님 들어오셔가지고 예, 제 여자친구라고 했더니 안 믿더라고요.
아, 엄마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와, 감사합니다. 이런 팁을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연습해야 되나? 아, 아니야.
어, 어, 네, 네, 연습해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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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내는 거냐면요, 목을 조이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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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침을 삼키잖아요.
네네.
그러면 꿀꺽이잖아요. 거기서 꿀 이거를 유지해야 돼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사입니다. 아, 이거 좀 별로, 별론데요?
어, 아유, 아니요.
별로,
<laughs> 괜찮아요.
<laughs> 별로, 많이, 많이 별론데. 좀 약간 좀 새, 새 같은데요? 새? 새, 새 같아요, 새. 까마귀. 아, 이걸 연습하고 있을 저- 저의 모습을 상상하니까 좀, <laughs> 좀 그렇네요.
근데, 근데 여목 저도 배우고 싶지 않았어요. 강제로 끌려가서 배운 거라서.
아, 딱따구리도 소음 그 정도로 안 낸다고.
저도 강제로요.
딱따구리 소음이야, 내, 내, 내 거? 이라네요.
아니, 아닙니다. 목소리가 매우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재밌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나요?
어, 네, 당연하죠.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그쵸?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천사입니다. 나는 안 될 것 같아.